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알피 정보관리사 특강 회계 이 급을 진행하게 된 곽미정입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에프에이티랑 티에이티 또 이알피까지 지금 수업을 하고 있는데 혹시 세 과목을 다 들으시는 분이 있을까 어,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F, 음, 이알피 정보관리사 회계 이 급은 약간 수준이 에프에이티 일 급 수준이기 때문에 특별하게 어렵지는 않으세요, 여러분. 그래서 정말 한 이 주 공부하고 충분히 합격하실 수 있다고 저는 봅니다. 왜 그러냐면 어, 자세한 건 제가 이제 수업을 하면서 진행을 하겠지만 에프에이티나 티에이티는 우리가 전표 입력을 다 일일이 해서 결산을 맞추는 작업을 했잖아요. 근데 이 이알피는요, 다 조회하는 문제예요. 물론 입력을 해서 답을 도출하는 문제도 있지만 거의 다 조회하는 문제예요. 그것도 객관식으로. 그래서 막판에 어, 시간도 없고 모르겠다 하시면 찍으셔도 됩니다. <laughs> 자, 그래서 오늘 우리 일 교시 첫 시간은 뭐 할 거냐면 여러분 제일 시급한 게 일단 일 번 프로그램을 설치를 할 거고요. 두 번째, 백데이터를 또 다운로드 받을 거예요. 그리고 문제지도 다운로드 받아서 미리미리 인쇄를 할 거예요. 왜냐면 이 급은 교재가 없어요. 그죠? 그리고 이 급은 굳이 교재를 사지 않더라도 기출문제만 인쇄하고 충분히 풉니다. 대신 일 급은 법인 조정까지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 어, 그거는 좀 힘들고 이 급을 따시고 혹시 이알피 정보관리사 회계 일 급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교재를 사셔서 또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묻고 따지지도 말고 시간을 좀 아껴야 되니까 프로그램 I의 이름은 아이큐브입니다. 우리 이름은 알고 있어야겠죠. 우리 그동안 에프에이티나 티에이티는 스마트 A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했고요. 이 I는 아이큐브입니다. 자, 빨리 인터넷 접속하셔서 웹하드 닷컴 들어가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아이디랑 패스워드를 눌러주세요. 자, 여러분들 이 아이큐브가 상당히 헤비해요. 되게 무거운 아이라서 피씨에 잘 안 깔릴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자, 일단 가볼게요.
자, 여러분 내리기 전용 들어오실 거고요. 이알피 프로그램 및 기출디비라고 나와 있죠. 프로그램이 굉장히 무거워서 일단 이알피 프로그램을 받을게요. 그러면 이천이십일 년 핵심 이알피 프로그램을 받으세요. 저는 조금 시간을 아끼고자 받아놨습니다. 자, 일단 요거를 여러분들은 클릭하셔서 받으시고요. 여러분들은 멈춤을 해 놓으시고요. 어, 저는 이제 오늘 또 오리엔테이션도 해야 되고 할 게 좀 많으니까 저는 좀 진행을 할게요. 여러분들은 멈춤 눌러 놓으시고 저처럼 이렇게 바탕 화면에다가 요 이알피 요렇게 지금 받아놓은 아이를 어, 요렇게 완료되면 또 플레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돼요. 자, 저는요, 그럼 여러분들 다 받았다는 가정하에 자, 마우스 저는 오른쪽을 누를 거고요. 저는 알지비라는 응용 프로그램을 깔아놨어요, 여러분. 근데 여러분들은 아마 안 깔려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폴더인데 자쿠 모양으로 압축이 되어 있으실 거예요. 상관없어요. 압축을 대신 충분하게 무조건 압축이 안 되어 있으면 안 깔려요, 여러분. 오늘 일 교시 수업할 때 프로그램이 안 깔려서 수업을 못한 친구들이 한 세네 명 정도 돼요. 꼭 기억하셔야 돼요. 제일 중요한 거야. 그래서 항상 오티 때 제가 안 깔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럼 실습을 못하니까. 그렇다고 뭐 피씨를 또 사야 될 순 없잖아요, 당장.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일 교시 때. 그럼 여러분 요렇게 Core Cube Setup이라고 나와 있죠, 여러분. 요 셋업을 누르시면 아이큐브가 자체 검사를 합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요거 그럼 그냥 뭐 길부다 없습니다. 그냥 확인 눌러주시고요. 설치가 안 되는 피씨는, 자, 잘 들으세요, 여러분. 설치할 수 없습니다 라고 떠. 그 피씨는 안 돼요. 거기서 실습을 못 해요, 여러분. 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아까처럼 사양을 본인이 체크를 해서 사양이 너무 낮은 피씨는 뭐 램, 뭐 씨피유 용량을 얘가 따지거든요. 그래서 그 피씨는 못하니까 미련을 버리셔야 돼요. 안 되면 빨리 노트북이라도 설치를 하시고, 자, 저는 여기 사양이 돼요. 그래서 얘를 누를게요. 그러면 Wizard, 이게 마술사죠. 설치 마술사가 알아서 설치를 다 해줍니다. 자, 요렇게 설치를 하시면 돼요. 근데 만약에 설치를 하다가 저기 설치하면서 이상하게 에러가 뜨시는 분들이 있어요. 설치는 되는데. 그죠, 여러분? 그럴 수 있죠. 그러니까 설치는 됐어. 근데 에러가 떴어. 자, 잠깐 웹하드에 보시면 여기 설치 오류 가이드 동영상이라고 있죠? 요거를 꼭 여러분들이 확인하셔서 혹시 오류 뜨면 요 동영상을 보고 여기 여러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 주셔야 돼요. 자, 왜 그러냐면 피씨가 사양이 다 다르고요. 그 또 운영체제도 다르고요. 무슨 넷북 저번 학기 때 왜 넷북에는 스마트 A나 이런 게 안 깔리는 걸 저도 처음 알았어요. 가지고 실습을 못한 친구들도 있었거든요. 그런 사양 하나하나를 제가 다 해결해 드릴 수가 없어서 이렇게 올려놨어요. 물론 제가 올린 건 아니지만 어, 요거를 보시고 여러분들은 일단 저처럼 이렇게 바탕화면 좀 봐주실래요? 음, 아직 이제 설치 중이라 요렇게 아이큐브 요런 아이가 아이콘이 생성이 될 거예요. 자, 저는 조금 기다릴게요. 자, 여러분들도 빨리 설치를 해주세요. 못 죽어도 아메리카노. 아, 아. 여러분, 저희 대한민국은 겨울에도 아메리카노, 특히 아이스가 전 세계에서 제일 많이 팔린다는 거 아시죠? 빨리빨리 커피 마셔야 되니까 음, 뜨거운 물에 커피를 안 마신다 그러더라고요. 처음 알았습니다, 저도. 자, 저는요, Install Wizard 해가지고 완료가 됐고요. 자, 이제 완료를 누를게요. 그럼 요렇게 여러분들 화면 봐주세요. 아, 이러면 개운해요. 그죠? 설치가 완벽하게 되면. 그러면 이렇게 어, 하늘색의 아이큐브와 모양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안 어렵죠? 자, 근데 이제 이게 문제가 아니라 설치는 됐는데 또 기출문제가 또 설치가 안 되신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두 번째 미션, 기출문제 백데이터 다운로드를 받겠습니다. 자, 일단 아까 그 웹하드 들어와 주시고요. 여러분, 이 아이큐브는 굉장히 용량이 엄청나게 헤비해요. 그래서 기출 문제지와 백데이터를 별도로 해놨어요. 자, 무슨 말이냐면 제 거 화면 잠깐 봐주시면 백데이터는 웹하드에서 받으셔야 되고요. 기출문제지는 문제지 있죠? 요거를 프린트 해주셔야겠죠? 그래서 제가 첫 시간에 미리 하는 건 뭐냐면 나가신 김에 뭐 프린트 하실 때 왕창 해갖고 오세요. 일 년치 거, 작년 거랑 올해 거 다 풀 거거든요. 그래서 얘는 한국생산성본부에 있어요. 요거는 조금 이따 보여드릴 거고요. 여기 기출디비 보이시나요, 여러분? 자, 이알피 프로그램 설치하신 분들은 기출디비 누르셔가지고요. 보세요. 삼 회차, 이 회차, 일 회차, 육오사삼 요거를 다 받으셔야 돼요. 이해되셨죠? 일단 제가 동영상을 찍고 있는 이 시점에서는 이천이십일 년 삼 회차가 가장 최신이고 혹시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랑 화면이 약간 달라질 수도 있겠네요. 이알피니까 어, 없겠다. 여러분들도 어, 없을 거예요. 이게 딱 삼 회차가 가장 최근이네요. 자, 아무튼 저는요, 삼 회차를 다운로드 할게요. 자, 여러분들은 눌러 놓으시고요. 삼 회차 다 받으셔야 돼요. 이거 다 할 거니까. 대신 용량이 엄청나게 무심한 애들이라서 이 기출문제 백데이터는 수업을 하실 때 받으시는 게 유리해요. 아, 미리 다 받으셨다가 유에스비에다가, 왜냐하면 씨피유에다가 저장하면 용량을 많이 차지하면 컴퓨터가 느려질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저도 지금 요거 눌러 놓을 거고요. 미리 유에스비에다 다 받아 놓을 거예요. 자, 되셨고요. 어, 그러면 이제 뭘 하셔야 되냐면 다 받으셨다 셈 치고 저는 또 시간을 아껴야 되잖아요. 기출문제 하나라도 지금 이 년치 거를 다 풀어야 돼서 저는 요렇게 쉬는 시간에 어, 받아놨습니다. 요게 백데이터예요. 그러면 여러분 요게 백데이터고요. 우리 이제 이 프로그램은 필요가 없어져서 저는 다 쓰레기통에다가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이 아이만 있으면 돼요. 일단 하늘색, 그리고 여기 요게 이십일 다시 삼이라고 써져 있는 게 백데이터거든요. 자, 얘도 압축을 풀어볼게요. 자, 여러분들은 더블 클릭, 저는 요렇게 압축을 풀겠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거 압축 푸는 것도 꽤 오래 걸리죠. 그죠? 자, 여러분들 잠깐 저를 좀 봐주시고요. 저는요, 제 거 바탕화면 좀 봐주실래요? 요렇게 아이큐브 프로그램이 있고요. 이렇게 폴더로 잠깐 열어볼게요. 어, 음, 이상하게 생긴 아이의, 그죠? 기출문제가 요렇게 두 개가 들어있죠. 어, 디즈코어 이렇게 나와 있어요. 로그. 어, 일단 이렇게 열어 놓으시고요. 자, 이제 요 복구까지를 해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복구까지 끝나야 여러분들이 저하고 아무 문제 없이 이론과 실기를 다 수업하실 수 있으세요. 그럼 기출문제 복구를 어떻게 하시냐면, 자, 보세요. 아이큐브 깔려있고 압축 풀어놓은 기출문제 백데이터가 있으신 상태에서, 자, 프로그램을 열면 여기 아이큐브에 디비툴이라고 있어요. 여기 디비툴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백업이 있고 복원이 있거든요. 자, 복원을 눌러주세요. 자, 복원 눌렀고요. 저는요, 다른 백업에다가 복원을 할 거예요. 왜냐면 제가 지금 요거 바탕화면에다가 끄집어냈거든요. 유에스비에다 넣으신 분들은 무조건 다, 다, 무조건 그냥 다른 백업 폴더에 복원을 눌러주시고요. 유에스비에 넣든 뭐에 넣든 바탕화면에 있든 다 다른 백업 확인 눌러주시면 얘 눌러주세요. 그냥. 그러면 물어봐요. 너 기출문제를 어디다가 받았는데? 저는 바탕화면에 여기 폴더죠. 보이시나요? 저는 바탕화면에 이십일 다시 삼 여기에 지금 압축을 풀어놨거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유에스비면 여러분들 거 유에스비에 요 폴더를 누르시고요. 확인을 눌러주세요. 어, 끝났어요. 그러니까 지정만 잘해주시면 돼요. 무슨 지정? 그렇지. 기출문제 백데이터가 어디에 있는지 지정만 잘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디비 복원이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되어 있지요. 자, 그럼 확인 한번 눌러볼게요. 자, 이제 얘는 닫을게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 하늘색 아이큐브를 이렇게 눌러주시잖아요. 자, 제 거 잠깐만 봐주세요. 했더니 다 끝났어요. 요 회사 코드에 돋보기를 누르시면 조금 기다리세요. 저처럼 이렇게 회사가 뜨시는 분들은 완벽하게 성공을 하시고 지금 연습을 충분히 하시면 이 주 만에 자격증 하나를 또 따실 수가 있으세요. 여기까지. 와우. 근데 일단 프로그램이 안 깔리면 기출문제도 안 깔리겠죠. 자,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정리. 자, 제 거 화면 봐주세요. 웹하드에 들어갑니다. 내리기 전용 들어가셔서 프로그램 및 기출디비를 설치를 하셔야 되는데 일단 이알피 프로그램을 먼저 받으시고요. 이천이십일 년도 걸로 설치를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기출디비를 어, 시간이 있으실 때 요거를 다 받아 놓으세요. 이거는 백데이터입니다. 저는 이천이십일 년 삼 회차 거를 이렇게 받아 놨고요. 다 받으신 분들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저처럼 이렇게 바탕화면이나 여러분들이 알아볼 수 있는 곳에 놔두세요. 혹시 어, 교수님 저는 어디에다가 받아졌는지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은 내 컴퓨터에 가시면 다운로드 폴더라고 있어요. 요렇게 다운로드. 대부분 여기를 기본 옵션으로 지정해 놨거든요. 저는 여기에 이 다운로드 폴더에 있는 아이를 이렇게 빼놓은 거예요. 바탕화면으로. 안 빼놓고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단 중요한 건 압축을 무조건 충분히 풀어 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압축을 풀어 놨고요. 자, 이제 복원을 한번 해볼게요. 다시 아이큐브 들어가셔서 로그인 아래에 보시면 디비 툴이라고 있고요. 복원을 누르시고 무조건 다른 백업 폴더에 확인 눌러주시고요. 예 눌러주시고요. 아까 그 압축을 풀어놓은 폴더를 지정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그러면 시간이 좀 걸리죠. 예, 시간이 좀 걸리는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아까처럼 회사명이 나오시면 되고요. 자, 이제 시간이 다 된 상태이기 때문에 문제지를 인쇄하러 갈게요. 일단 문제지도 문제지지만 여기서 여러분들은 회원가입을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여기서 접수를 해야 될 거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티에이티는 좀 어렵잖아요. 요 이알피는 솔직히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어, 그래서 일단은 홈페이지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프로그램 설치, 백데이터 설치, 이제 문제지 다운로드로 발-, 갈게요. 그래서 그냥, 어, 편하게 한 방에 들어가려면 이알피 정보 관리사로 들어갈게요, 여러분. 이알피 정보 관리사. 그, 그게 더 검색하기가 훨씬 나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알피 정보 관리사 여기 케이피씨 이알피 정보 관리사 여기 들어오셨나요, 여러분들? 오케이. 그래서 지금 시간 드릴 테니까 또 멈춤해 놓으시고 여러분들은, 어, 회원가입을 하시고요. 저는 회원가입을 해놨기 때문에 자, 또 잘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 좀 할 게 많죠. 이알피는. 또 교재도 없기 때문에, 어, 기출문제만 풀어도 근데 괜찮다. 자, 요 상태에서 기출문제는 이제 복구했고요. 이걸 왜 여기다 했을까? 자, 어디로 들어가시면 되냐면 고객센터, 아니 자료실이라고 있어요, 여러분. 자료실 여기 있죠. 로그인을 하시고 그러면 기출 샘플 문제라고 있다. 자, 여기 들어오셔가지고요. 여기 종목, 종목을 이알피 관리사로 검색을 하세요. 이알피 정보관리사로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이알피만 떠요, 여러분. 이알피만. 그럼 여기서 다 받으셔야 돼요. 이천이십일 년 삼 회, 이 회, 일 회. 지금 또 눌러 놓으세요, 여러분들. 그래서 저는 좀 받아놓은 게 있거든요. 여러분들은 다, 다 누르세요. 일 회도 눌러놓고, 그래서 유에스비에다가 되도록이면 피씨에다가 넣어놓으면 여러분들 조금 느려져요. 그래서 자, 가볼게요. 자, 저는요, 옵션이 아까 이 말씀드렸듯이 다운로드 폴더에 이게 다 저장이 돼요, 저는. 그래서 또 끄집어낼게요. 이천이십일 년 그죠? 일 회가 나왔네요. 삼 회. 여러분들도 삼 회. 최근 걸로부터 거꾸로 풀도록 할게요. 제가 모르고 일 회 걸 눌렀군요. 조금 첫날이라 세팅하는 작업이 좀 많아서 그렇지 여러분, 어, 이게 굉장히 쉬워요. 그리고 아, 육십 점 합격이에요. 이알피 정보관리사 이 급은. 이 급은 육십 점. 그래서 웬만해서는 떨어질 일이 없어요, 여러분. 아니, 물론 공부 안 하면 떨어지겠지만. 자, 다운로드 폴더에 들어갈게요. 저 이제 받았고요. 이제 좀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어, 이건가 보네. 오월 이렇게 표시되나 봐요. 그죠? 이렇게 여러 번 받았네요. 그것도 모르고. 오월 정기시험 기출문제라고 되어 있고요. 뭐 오월이든 뭐든 여러분들은 다 받으셔야 되겠죠. 또 압축을 푸시고요. 자, 보세요, 여러분들. 기출문제를 인쇄를 하셔야 되니까. 그럼 여기에 더존 실무가 있고 여러분 영림원이 있죠. 그래서 이론은 이론대로, 어, 요거는, 어, 이론은 이론대로 회계 이 급만. 이건 인쇄하시면 되고요. 저는 거의 실기를 저랑 할 거거든요. 근데 영림원 거는 우리는 더존 걸로 할 거기 때문에 얘는 버리셔도 되고요. 더존 실무에 들어오셔서 회계 이 급을 프린트를 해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 한 장에 한 장 나오면 종이가 좀 아까우니까 파일 들어가셔서 인쇄. 그럼 여기 모아찍기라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쪽이 딱 좋아요. 이쪽. 대신 막 네 쪽, 여섯 쪽 하면 문제가 안 보이니까 답안지도 여기 탑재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모아찍기 실기부터 나갈 거예요. 이론은 여러분 회계 원리이기 때문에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이론은 이론보다는 일단 시, 실기를 다 풀어놓고 그러고 시간이 되면 이론으로 접근하는 걸로 해보도록 할게요. 인쇄는 모아찍기 두 쪽씩 하셔서 자, 오티 오늘 요렇게 마무리 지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론, 이알피 이론 일단 조금 나가고 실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준비 열심히 하셔가지고요. 이 교시 수업부터 본격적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